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운산동이라는 곳입니다. 강릉 시내에서 자동차로 한 십 분 내외에 있는 위치고요. 진입도로는 이렇게 이 미터 도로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정동진 그 바다하고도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. 지금 보이시는 이 땅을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. 도로를 바라보면 이제 서향이 되겠고요. 어, 햇살이 아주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어, 이렇게 뭐 야산이지만 이렇게 좀 둘러싸여 있고, 어, 땅 모양은 삼태기 모양으로 어, 되어져 있습니다. 버스 노선 도로가 있습니다. 여기는 평수가 이백팔십오 평이고요. 어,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매매가는 평당 오십만 원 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 이제 산소가 하나 있네요. 바로 산소만 아니면 상당히 괜찮은 그런, 어, 위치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